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을 같이 공유하고, 리딩 방송 절대 아닙니다. 참고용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차트를 잘 볼 줄 모르는 초보자다, 이런 분들만 저희 영상 보시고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종목은 주가 조작이 안 되는 코스피 곱버스 레버리지, 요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내용 계속 설명드리고 있죠. 8월 1일 날 얘가 고점을 맞고 이날 이렇게 올라갔어요. 요 날이죠, 요 날. 8월 1일 날 고점을 맞고 얘가 드디어 이때부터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한번 요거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8월 1일이 요날입니다. 요날. 얘가 코스피가 살아나려면 이걸 뚫어야 됩니다. 이걸 뭘 어떻게 누가 뚫냐? 이 20에 대해서 5일선이 이렇게 내려왔어요. 전체적으로 지금도 이렇게 내려왔어요. 얘가 살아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코스피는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다시 올라와야 되죠. 그림 자체가 그 신고가 나왔는 이 선을 뚫고 넘어가야 되는데 아직 그런 그림이 전혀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7시 25분이고요. 자, 9월 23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조금 영상을 10분 내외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올리니까 업로드가 안 돼가지고 조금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내용이 메모장에 계속 기록을 해두고 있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새로운 기록이 조만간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신저가가 나오면 요거 이제 삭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저가가 2482, 요거 깨지면 이제 메모장에 메모란이 타이틀 메모가 이제 바뀌기 시작합니다. 요거 아직 안 나왔네요.
자, 오늘은 그 화면을 미리 띄워놨는데 이제 그림이 보이죠? 뭐가 보이죠? 색깔이 드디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밑에 배경 색깔이 코스피가 파란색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어떤 의미를 제가 전달해 드리고 싶냐면 이 60이 드디어 240 밑으로 내려왔어요. 어떤 의미냐? 240에 대해서 60선이 숫자 5번을 주기 시작하면 직전 저점 이 라인대, 이 라인대, 이게 N자가 이렇게 N자입니다. 반대로 제가 이걸 역N으로 안 그러고 5번이라고 그러죠. 요거 역 N자, 요 라인대를 얘가 첫 번째 요 라인대를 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반등 줄 때 2번, 2번, 이 라인대, 이 라인대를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깨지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어떤 것을 조심해야 되냐면 이 60이 이렇게 들었다가 다시 한번 빠지게 되면 완전 숫자 5번이 나오죠. 이렇게 여기처럼. <coughs> 제가 비염이 있어서 한 번씩 콜록거립니다. 자, 모닝커피도 한잔 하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모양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는 그 영상을 올리지 않았죠. 전날 걸로 충분히 되기 때문에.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아직 제가 컴퓨터 기술이 없어서 편집을 잘 못해요. 그냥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조금 이해 안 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요점만 전달되면 되니까. 그러면 얘는 색깔이 지금 분홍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레버리지는 만지면 안 되죠. 지금은 레버리지는 요날부터 언제입니까? 레버리지는 쉽게 생각하면은 요날부터 만지면 안 되는 날이었어요. 요날부터 한 3일 됐네요. 지금도 레버리지를 들고 있으면 안 되겠죠. 얘는 다음 그림이 머릿속에 보여야 됩니다. 어떤 그림이냐면은 240에 대해서 60이 쌍봉을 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곧장 한번 더 빠지던지 아니면 여기서 들었다가 숫자 5번을 주던지 요게 다음 그림이 나올 겁니다. 자, 일봉으로 들어가서 얘랑 비슷한 차트를 한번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알게인가 그저께부터 97년도 차트를 드디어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어떤 그림을 여기서 제가 보게 되냐면 자, 120개를 둘게요. <clears throat> 자, 꼭 기억하셔서 자, 보십시오. 밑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203 보이시죠? 요거. 예, 여기가 모양이 딱 5번 타자 모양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5번 타자, 예, 5번 타자, 5번 타자 60선에 대해서 5번 타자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4번 타자 아니고 5번 타자. 예, 별 5개입니다. 예, 별이 5개에서 5번 타자죠. 예, 드디어 얘가 직전 저점을 테스트하는 단계가 오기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옆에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5번 타자가 어떤 거죠? 이제 그릴 줄 알겠죠? 5번 타자를 그려보겠습니다. 5번 타자. 이 그림 나오면 어떻게 된다? 예, 캔들이 지금 보시면 5일선을 파란색 선으로 그려보겠습니다. 5일선이 이렇게 20에 대해서 또 5번 타자가 나왔죠. 여기 그림이 작지만 예, 여기 5번 타자가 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 5일선이 얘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곧장 빠지던지 이렇게, 아니면 한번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던지, 이 그림이 나오면 저점 붕괴, 직전 저점 붕괴가 나오겠죠. 고점 돌파가 있듯이 반대로 저점 붕괴가 있겠죠. 어떤 내용인지 전달이 됐을 거로 봅니다. 그러면 얘가 가다가 <clears throat> 5일선이 숫자 5번을 주고 옆으로 5일선이 한번 제꼈다가 이렇게 또 빠지면 22 쭉 따라 내려오겠죠. 이 그림이 97년도 그림입니다. 그러면 얘는 자, 이제 얘입니다. 얘를 자, 머릿속에서 그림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연출이 된다면 앞으로 세력들이 어떻게 이 그림을 만들어갈지 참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얘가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된다면 얘처럼 그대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 자, 그러면 이게 이 62, 60 보이죠? 60 파란색을 오렌지색으로 그립니다. 이 파란색을 오렌지색으로 그릴게요. 그러면 모양만 좀 다를 뿐이지, 예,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게 흘러가면, 예, 직전 저점 여기 깨면 안 된다. 요거, 예, 강조드립니다. 자, 곱버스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곱버스는 데이터가 97년도밖에 없기 때문에 자, 다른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자, 곱버스가 드디어 얘가 <clears throat> 힘을 받기 시작하는 그림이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보십시오. 곱버스가 드디어 같은 그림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자, 종가의 기준선을 보겠습니다. 종가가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자, 종가의 기준선을 봅니다. 여기죠, 여기. 월요일날 다음 주에 예를 들어서 종가를 여기쯤에서 마치게 된다면 지금의 기준선 종가가 여기 제가 선을 한번 더 그어 놓겠죠. 예, 그러면 자, 파란색으로 따라옵니다. 눈으로 5일선이 N자를 주면서 이렇게, 자, 5일선이 쌍바닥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오겠네. <clears throat> 이 그림이 나온다면, 그러면 여기랑 여기의 공통점은 무엇이겠습니까? 5일선 위에 캔들이 계속 이렇게 따라다니게 되겠죠. 이 그림을 옆에 그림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넘겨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머릿속에 어떻게 될지 우리가 상상이 안 가자. 10월 달에 캔들이 240선 분홍색 선 보이죠? 여기 분홍색 선 보이죠? 분홍색 선. 요 위에 올라가는 것을 한번 기대 정도는 할 수가 있겠다. 이거는 지나간 그림이니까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부터 오늘의 핵심입니다. 예, 제가 짧게 올릴게요. 만약에 신고가를 뚫게 된다면 2755원을 뚫게 된다면 <clears throat> 곱이, 자, 이제 뭔가 한 개 나오기 시작할 타이밍이죠. 2755원을 만약에 돌파, 뭘로? N돌, N으로 돌파한다면 5가 22, 22 이렇게, 이렇게, 예, 60, N자, 22 N자로 돌파하고 <clears throat> 그 위에 5일선이 22로 올라탔어요. 그럼 얘가 한번 제꼈다가 다시 N자를 주게 되면 이 2755원을 돌파할 수 있는 N돌이 나오죠. N돌, 예, N자 이렇게, 예, 이 그림이 나오기 시작한다.
드디어 요거 그림을 기대할 수 있는 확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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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고 있습니다. 별이 5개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그림을 우리가 머릿속에 상상할 수가 있다? 기대할 수가 있다. 자, 옆에 그림 봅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 정리하겠습니다. 얘입니다. <clears throat> 자, 밑에 60이 깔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밑에 60이 깔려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예, 그리고 빨간색 20이 60에 대해서 N자를 줍니다. 빨간색 20이 60에 대해서 N자를 주게 되죠. 그 위에 작은 5일선을 제가 오렌지색으로 그립니다. 5일선이 N자를 줬네요. 20에 대해서 N돌이 나왔습니다. N돌이 나왔습니다. 5일선이 쌍바닥을 주면서 20에 대해서 N돌이 나와야 되겠죠. N돌이. N돌 첫 번째 거 나왔고 두 번째 거 여기 거 나오면 되겠죠. 예, 쌍바닥 첫 번째 고점 직전 고점 돌파. 자, 이 그림 N돌, 예, 돌 N N돌 올려놨습니다. 돌파 N자, 돌파 N자. 자, 요거 이제 <clears throat> 오늘 영상 조금 돌려보면서 자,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 계속 보유죠. 자, 요날부터 급하신 분들은 요날부터 분할로 들어갔었을 걸로 저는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본인이 선택입니다. 저도 지금 탑승을 하고 있는 상태죠. 네, 그러니까 이제부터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예, 사라 마라 팔라 유튜브 보고 내가 주식을 사서 먹으면 괜찮은데 손실 보면은 누굴 원망할 거야? 본인이 차트를 볼 줄 모른다? 예, 본인 탓이에요. 아시겠죠? 내가 곱버스를 50%만 사야 돼, 전재산에. 만약에 내가 물렸어. 물렸는데 내가 손절이 안 돼. 예, 마이너스 5% 손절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라? 레버리지 50%를 섞어라. 그러면 내 자산이 어떻게 돼요? 여기에 5% 손실 났던 게 어디로 가 있어? 일로, 곱버스로, 저 레버리지로 가 있죠? 예, 이게 합성매매, 그냥 양쪽을 양매수하는 거예요. 양매수. 복잡하게 옵션으로 설명하게 되면 더 복잡해지니까, 예, 선물 옵션, 그냥 어떻게 된다? 예, 성향이 코스피는 선물 옵션과 거의 같아요. 비슷해요. 그래서 곱버스 50으로 레버리지 50을 들게 되면은, 예, 내가 헤지가 가능하다. 그러면 일상생활 하면서 바쁜데 언제 무료방송, 유료방송 가입해서 사라 팔라 그게 안 돼. 매수도 안 되고 매도도 안 돼. 그런 분들은 그냥 5대5로 적금 넣듯이 계속 사 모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 예, 영상 또 길어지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런 거 올 때, 이런 거 올 때.
이런 거 올 때, 곱버스가 빨간색 타임 올 때 레버리지를 정리하면 되죠. 그러면 레버리지 손실 났던 게 곱버스로 다 넘어가죠. 플러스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영상 여기까지 올릴게요. 예, 업로드 때문에 더 길게 이야기 못 하겠어요. 자, <clears throat> 댓글 한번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직전 저점 기다리면서 녹아있는 핵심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영어 발음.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아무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오늘, 내일 또 스케줄이 좀 있어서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댓글 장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